오늘은 캄보디아 이틀째 여행인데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툭툭 기사님과 함께 앙코르와트 사원으로 가보았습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인데 앙코르와트 일출을 보려고 출발했어요.
입장권은 삼십칠 달러로 당일에 구매를 했는데 어, 입장권을 살 수 있는 매표소랑 들어가는 입구랑은 한 오 분 정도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입장권을 구매할 때 백 달러를 냈는데 조금 훼손이 되었다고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한 돈을 가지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일찍 도착했는지 입구에 내렸는데 이렇게 정말 껌껌한 암흑이더라고요.
해가 뜨기 전이라서 어둠을 뚫고 가고 있는데 손전등을 하나 준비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손전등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요. 도착했을 때 완전 깜깜했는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길래 사진을 찍어봅니다. 사람들도 일출을 보려고 이렇게 모여 있었습니다. 여섯 시가 좀 넘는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해가 뜨기 시작하는데 제가 방문한 날은 구름에 가려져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정말 멋졌습니다. 해가 뜨고 나서는 이제 사원을 천천히 둘러보는데 저는 가이드 없이 다녔는데 가이드랑 같이 다니면 역사적인 설명도 듣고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사원이 워낙 크다 보니까 돌아보다가도 길을 잃어버리곤 하는데 그래도 구글 지도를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다녔습니다. 벽면에 새겨진 벽화랑 이 조각은 정말 놀라웠는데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곳곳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멋있었고요. 둘러보는 내내 감탄했습니다. 복장은 긴 옷을 입고 가야 된다는 말이 많은데 따로 검사는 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 날씨도 매우 덥고 벌레도 많기 때문에 얇은 긴 옷을 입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이 넓은 사원을 걸어서 다녀야 되니까 날씨도 많이 덥고 하기 때문에 물도 꼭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벽면에 새겨진 벽화도 다 의미가 있어 보였습니다.
Yeah, U K used to be number one before World War Two, and then the U S.
사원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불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가파르기 때문에 복장과 신발에 신경을 써서 방문하는 게 좋아요. 사원 안에 기념품샵과 밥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둠 속에서 걸어온 곳이 이렇게 강가를 건넜다는 사실을 나중에 나가면서 알게 되었어요.
앙코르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앙코르톰으로 이동해 봅니다. 또 다른 유적지를 갈 때는 항상 표를 가지고 다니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챙기는 게 중요하고
Hi.
앙코르톰에서 만난 원숭이입니다.
Hi. Hi.
사원에서 이렇게 원숭이가 돌아다니는 모습이 되게 신기했어요. 얼굴이 새겨져 있는데 정말 멋지죠. 돌멩이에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난 이끼가 이렇게 많이 끼어 있었는데 안에 들어가면 벌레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긴 옷을 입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앙코르톰도 문이 여러 개고 어, 비석마다 위에 새겨진 얼굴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길을 잃어서 이런 숲속 길 같은 곳으로 왔는데 되게 예쁜 길이었습니다. 하늘 높이 솟은 나무도 만나보고요. 이제 타케오라는 사원으로 가는데요. 작은 사원인데 둘러보겠냐고 해서 알겠다고 하고 들어갔는데 아, 정말 큰 사원이었어요. 경사가 정말 가팔랐기 때문에 어, 끝까지 올라가려면 손에 돌, 돌멩이에 손을 올리고 짚으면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프롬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해진 곳으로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여기도 되게 큰 곳이에요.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제멋대로 자란 나무가 있는 <laughs> 사원이라고 되어 있던데 정말 나무가 제멋대로 자라있지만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캄보디아 전통음악이라고 해요.
오늘 새벽부터 거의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걸은 것 같은데 어, 몸은 피곤했지만 멋진 고 경이로운 풍경을 너무 많이 봐서 행복했습니다. 발이 너무 피곤해서 펍스트리트 가서 삼 달러짜리 발 마사지도 받고 너무 소중한 하루였습니다.